언론 속 정책에 대한 오해부터 생활 속 궁금한 정책까지 자세히 짚어드립니다. 정책 바로보기 심시안입니다. 추석 명절을 맞아 택배 이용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죠. 특히 선물을 주고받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 대량으로 택배가 들어오는 만큼 개인정보 보호에 더 주의하셔야 합니다. 오늘은 개인정보보호위원회에서 밝힌 택배 이용 시 개인정보 보호수칙 알아봅니다. 우선 물건을 주문할 땐 안심번호라고 흔히 부르는 임시 가상번호를 활용하시는 게 개인정보 유출 방지에 효과적입니다. 또 배송 단계에서는 택배사나 쇼핑몰 측의 메시지에 유의하셔야 하는데요. 특히 메시지에 첨부된 링크를 누를 땐 공식 번호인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. 그렇다면 택배를 실물로 받아본 후엔 어떤 것에 유의하면 좋을까요? 택배를 받은 후에 가장 주의해야 할 건 이 운송장인데요. 특히 여기 보이는 바코드 부분에서도 개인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만큼 운송장을 폐기할 때 해당 부분은 확실히 지우거나 찢어서 제거하셔야겠습니다.